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돼지띠 여러분, 팔월에 수백억의 재물 흐름이 여러분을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부족했다고 느끼셨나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막힌 현금이 풀릴 비밀 숫자와 길일, 그리고 재물문을 여는 방법을 모두 알려드립니다. 영상을 최소 두 번 돌려보시고 핵심은 꼭 메모해 두세요. 반복 시청할수록 잠재의식이 숫자 파동과 동기화되어 수입 통로가 넓어집니다. 지금 배경으로 흐르는 칠백칠십칠의 주파수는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진동수를 담고 있습니다. 화면을 안 봐도 틀어만 두면 기운이 공간에 스며드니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또 올해 꼭 이루고 싶은 목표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서로의 에너지가 모이면 실현 확률이 높아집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매달 업데이트되는 돼지띠 운세를 빠르게 받아보고 지인과 공유하면 집안 현금 흐름이 살아난다는 점 전문가로서 말씀드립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아이템을 활용하시면 숫자 파동을 일상에서 쉽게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만 해보셔도 기운이 좋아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돼지띠 팔월 운세의 보물을 펼쳐 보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이번 달 흐름부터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계절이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문턱에 자리한 팔월은 뜨거운 양기가 마지막 불꽃을 피워 올리고 서늘한 음기가 바닥에서 천천히 올라오는 시기입니다. 돼지띠 여러분께는 대지를 적시던 장맛비가 멎고 땅속에 숨겨두었던 씨앗이 튼튼하게 뿌리를 내리는 형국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성실히 심고 가꾸어 오신 분들은 그 결실을 눈으로 확인하는 기쁨을 맛볼 수 있으나 아무 준비 없이 시간을 보냈다면 주변이 빠르게 변하는 속도에 마음이 조급해질 수도 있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작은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하는 태도가 무엇보다 큰 무기가 됩니다. 여기 더해 뜻밖의 재물문이 여기저기에서 살짝 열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밤하늘 번개처럼 갑자기 찾아오는 기회를 미리 귀 기울인 분만이 정확히 잡아낼 수 있는 흐름입니다. 누군가는 우연히 마주친 옛 친구가 건네준 정보로 투자 수익을 올리고 다른 누군가는 오래된 물건에서 신선한 사업 아이디어를 얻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나 모든 돼지띠가 동일한 보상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준비된 자에게 천지가 미소 짓는다는 진리는 이번 달에 더욱 분명해집니다. 이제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금전운과 재물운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상반기 내내 막혀있던 현금 흐름이 서서히 댐이 방류되듯 일정한 속도로 풀리게 됩니다. 한순간 터지는 복권 당첨 같은 폭발보다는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유입이 특징입니다. 따라서 단숨에 큰 돈을 노려 과도한 레버리지를 잡으면 땅이 갈라지듯 금이 가는 상황이 올 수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가장 중요한 전략은 현금 흐름의 속도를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재고 회전이 빨리 보이는 온라인 소매나 단기 임대 같은 형태가 적합합니다. 마흔 대 초반 시청자라면 지난 봄 손절했던 주식이나 코인을 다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자산의 체질이 개선되어 건강을 회복하는 조짐이 있습니다. 다만 전량 매수보다는 분할 접근이 현명합니다. 쉰 대 중반 이상의 시청자께서는 자녀 교육비와 가족 치료비로 빠져나가던 자금이 이번 달에는 속도가 둔화되고 정부 지원 정책이 덧붙어 숨통이 트일 수 있습니다. 연체 걱정으로 잠 못 이루던 밤이 줄어들면서 마음이 가벼워지므로 그 여유를 건강관리에 투자하시면 재물과 건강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금융 환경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 은행 이자와 채권 금리가 미세하게 변화하고 정기예금 만기가 돌아오는 분이 많을 수 있습니다. 돼지띠에게 추천드리는 첫 번째 전략은 두 갈래 흐름 방식입니다. 전체 자금의 육십 퍼센트는 원금을 지키는 곳에 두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유동성이 빠른 영역에 두어 양쪽 물길을 열어두는 방식입니다. 원금을 지키는 분야에는 국채나 고정금리 예금이 있고 흐름이 빠른 영역으로는 resell 플랫폼 초기 투자나 온라인 강좌 론칭 같은 프로젝트가 적합합니다. 이렇게 하면 한쪽이 메말라 가도 다른 쪽이 보충해주는 구조가 완성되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두 번째 전략은 인간 네트워크 통로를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
을사년 기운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뿜어져 나오는 열기로 움직입니다. 학창 시절 친구 모임이나 직장 동호회에 부지런히 얼굴을 비추면 놓친 시장 흐름을 빠르게 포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 지난달 같은 돼지띠인 분이 동창회에서 중고 전자제품 수출 정보를 얻어 두 달 만에 순이익 오백을 달성하신 일이 있습니다. 결국 돈은 정보의 속도를 따라 움직인다는 사실을 증명한 셈입니다. 건강운을 살펴보면 돼지띠는 체력이 대체로 탄탄하기 때문에 작은 이상 신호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달 가장 주의해야 할 부분은 갑작스러운 어지럼증과 호흡기 염증입니다. 장마 이후 이어지는 열대야로 실내외 온도 차이가 크게 벌어지면 귓속 전정기관이 자극을 받아 현기증이 생길 수 있으며 면역력이 약한 날이면 기관지가 따끔거려 기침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마흔대 시청자는 사무실 냉방이 세게 작동할 때 목도리 하나를 가방에 넣어두시면 좋겠습니다. 업무 효율이 떨어지는 것보다 병원비가 더 크게 다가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순대 시청자는 혈압 변화에 특히 민감해지는 때이니 아침 기상 직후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침대에서 가볍게 손발을 털어주신 뒤 움직이시면 혈압 급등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여든대 어르신께서는 골다공증이 진행될 수 있으므로 햇빛 아래 오 분만이라도 걷는 습관을 들이시면 한 달 뒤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완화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돼지띠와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띠는 토끼띠와 양띠입니다. 토끼띠는 부드러운 언어와 세밀한 관찰력으로 돼지띠의 큰 그림을 현실적인 세부 계획으로 잘게 나누어 줍니다. 두 띠가 만나면 느긋함과 꼼꼼함이 균형을 이루어 프로젝트가 물 흐르듯 진행됩니다. 실제로 시청자 가운데 토끼띠 파트너와 동업해 커피트럭을 운영한 분이 있는데 메뉴 배치 하나에도 세심한 조언을 받아 석 달 만에 매출이 두 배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양띠는 열정과 도전 정신이 강해 돼지띠에게 새로운 시장으로 한 발 나아갈 용기를 북돋웁니다. 온라인 콘텐츠처럼 아이디어가 빠르게 소비되는 분야에서 양띠와 돼지띠가 손을 잡으면 트렌드를 선도하는 결과물을 꾸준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뱀띠는 돼지띠와 상극 기운이 강해 장기 협업에서는 사소한 의견 차이가 커질 수 있으나 목표가 명확한 단기 계약이라면 뱀띠의 날카로운 분석력과 돼지띠의 포용력이 만나 놀라운 집중력이 발휘되므로 기간과 역할을 명확히 정해 활용해 보십시오. 돼지띠가 가지고 있으면 재물운을 떨어뜨릴 수 있는 물건 세 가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닥이 금이 간 저금통입니다. 돼지 모양이든 금속 상자든 돈을 보관하는 그릇에 균열이 있으면 실제로도 돈이 새나가는 기운이 집안에 머뭅니다. 두 번째는 멈춰선 탁상 시계나 스탠드 시계입니다. 시계 바늘이 멈춘 공간은 에너지가 정체되어 재물 흐름도 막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곰팡이가 핀 어항 혹은 빈 어항입니다. 물은 재물 기운을 상징하나 썩은 물은 악재를 부르니 깨끗이 세척하거나 과감히 버리십시오. 실천하고 며칠이 지나면 소액일지라도 생각지 못한 곳에서 수익이 들어오는 경험담이 빈번히 보고됩니다. 더불어 반짝이는 금속 열쇠고리를 가방에 달아두셨다면 잠시 풀어 보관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속 기운이 과하면 돼지띠의 수 기운을 눌러 현금 흐름을 둔화시킬 수 있습니다. 돼지띠가 조심해야 할 흉일도 짚어보겠습니다. 양력 팔월 칠일은 병화와 무토 기운이 충돌하여 금전의 별이 흔들릴 수 있는 날입니다. 충동구매나 투자 제한을 받을 경우 세 번 이상 숙고하시기 바랍니다. 팔월 이십일은 식신 성분이 약해져 입으로 인한 구설이 생기기 쉬우니 회의 자리에서 가벼운 농담도 신중히 선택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오후에는 혈기왕성한 행동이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장거리 운전을 계획한 분은 휴게소에서 충분히 스트레칭하고 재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길일은 팔월 삼일, 십사일, 삼십일일입니다. 삼 일은 태양과 수성이 나란히 힘을 주어 재물문이 살짝 열리는 날입니다. 아침에 지갑 속에 새 지폐 한 장을 넣으시면 큰 돈이 들어올 자리가 마련됩니다. 십사 일은 무성한 나무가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그림으로 표현됩니다.
오후 두 시부터 네 시 사이에 계약서를 작성하시면 작은 투자도 큰 나무로 자라날 수 있습니다. 삼십일 일은 달이 가장 둥글게 차오르는 밤으로 명궁이 밝아지는 시점입니다. 저녁 식사 전에 촛불을 하나 켜두고 가족 얼굴을 바라보시면 걱정이 사라지며 재물과 건강 두 토끼를 동시에 부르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길일 의식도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팔월 삼일 새벽 다섯 시 이전에 동쪽 하늘이 붉게 물드는 광경을 바라보며 오른손 손바닥을 심장 부근에 대고 이루고 싶은 소망을 세 번 속으로 읊으십시오. 그 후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면 붉은 기운이 물을 통해 몸속으로 스며든다는 이미지가 형성되어 행운이 뿌리를 내립니다. 십사 일에는 오후 두 시에 창밖 풍경을 사진으로 찍어두시면 그 사진이 길한 순간을 봉인한 부적 역할을 합니다. 삼십일 일에는 가족 수가 홀수라면 가까운 친구를 초대해 짝수를 맞추는 것도 좋습니다. 짝수는 완성을 의미해 달이 차오르는 에너지를 놓치지 않도록 돕습니다. 돼지띠의 행운 숫자는 일사팔입니다. 세 숫자를 조합한 백사십팔이나 팔백십사 같은 패턴은 운을 증폭하는 진동을 가진다고 전해집니다. 휴대전화 뒷번호에 백사십팔이 들어있다면 이번 달 중요한 전화가 순조롭게 연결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길한 색상은 크림빛 아이보리와 연한 올리브그린 그리고 밤바다를 닮은 딥 블루입니다. 상의를 크림톤으로 맞추고 하의에 딥 블루를 더하면 균형 잡힌 인상을 주어 면접이나 회의에서 신뢰를 얻기 쉽습니다. 소품으로 올리브그린 지갑이나 시계를 매치하면 재물운이 상승 곡선을 그릴 가능성이 큽니다. 풍수 팁으로는 현관 정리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현관은 복이 들어오고 재난이 나가는 통로입니다. 신발이 흐트러져 있으면 복이 방향을 잃고 방황하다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신발을 두 줄로 가지런히 놓고 사용하지 않는 신발은 먼지를 털어 신발장 위칸에 올려 두십시오. 거실 북동쪽에 작은 관엽식물을 두면 을사년 토화 기운이 조화되어 머니 플로우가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물을 줄 때는 숫자 팔을 마음속으로 세 번 외우며 물을 뿌려보시기 바랍니다. 행운 주파수가 한층 강화됩니다. 이제 연도별 돼지띠 로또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계해생인 천구백팔십삼 년생은 수 기운이 상승해 직감이 선명해집니다. 복권 판매점에 들어설 때 몸이 살짝 전율하거나 뒷목이 서늘하면 그곳이 행운의 자리입니다. 추천 조합은 일, 사, 십팔, 이십오, 삼십삼, 사십이입니다. 다만 숫자 그대로 고집하지 마시고 간격이 비슷하고 홀수 짝수가 균형을 이루면 좋습니다. 화요일과 금요일 저녁에만 구매하는 패턴을 유지하시면 당첨 확률이 올라갑니다. 신해생 천구백칠십일 년생은 금 기운과 목 기운이 조화를 이루어 사람과 정보가 만나야 폭발력이 높아집니다. 친구나 가족과 공동 구매해 지분을 나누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추천 조합은 오, 구, 이십삼, 이십팔, 사십일, 사십사이지만 숫자 하나 정도는 파트너에게 선택권을 주시면 시너지 파장이 생깁니다. 기해생 천구백오십구 년생은 흙기운이 두터워 안정적이지만 동시에 변화에 둔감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오프라인 매장보다 온라인 결제를 활용해 규칙적으로 참여하시면 작지만 확실한 보상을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추천 조합은 이, 칠십구, 이십칠, 삼십사, 삼십구입니다. 로또 번호를 고르기 전 기운을 깨우는 작은 의식도 도움이 됩니다. 아침 샤워 중 일사팔 숫자를 반복해 읊거나 산책길에서 마음에 드는 나무잎을 왼손에 쥔 상태로 번호를 떠올려 보십시오. 뇌가 숫자와 자연의 파동을 동시에 받아 가장 적합한 조합을 전해줍니다. 구매 시간 역시 중요합니다. 계해생은 새벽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 온라인 구매가 어울리고 신해생은 오후 세 시가 행운의 창구입니다. 기해생은 밤 여덟 시 이후 뉴스를 틀어둔 채 구입하시면 안정된 집안 기운을 타고 소소하나 확실한 즐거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달 돼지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을 댓글에 아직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 적어 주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담긴 소망 하나하나가 우주의 메아리를 받아 여러분께 다시 행운을 돌려줄 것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성취될 수 있도록 매일 새벽 촛불 명상을 하며 함께 기원하겠습니다.